이거 봐. 시야. 이거 봐. 슈슈슈슈. 시야, 자, 자, 자. 이거 봐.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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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뭐야?
자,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요, 출발해 볼게요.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야. 그걸 아니, 귀여우라고. 시야 귀여우세요. 옳지. 오세요. 오세요.
내려가기.
오?
앉아서
올라가세요.
그거 배민이 하는 거야.
응, 엄마 여기 있네.
아니야. 자, 우리 나비 다시 해볼게요. 버블버블.
먹어. 아, 우와, 맛있다. 그치? 우와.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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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 목욕합시다. 응, 앉아. 앉으세요. 오, 어. 아니야.
앉아. 앉아봐. 으아차. 짜짜짜. 짜짜짜. 아, 와, 목소리 크다. 시아 앉아야지, 그지? 앉으세요. 우와, 이거 봐봐. 시아 이거 봐. <gasps> 물이 슈슈슈슈슈슈슈. 시아 이거 봐, 이거 봐. 책, 책, 책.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 보시오, 아가씨 내려가세요. 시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앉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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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앉으세요. 자, 피지오. 코 칙칙, 칙, 칙, 아이고, 칙, 칙. 됐어. 시아 이거 봐. <gasps> 오리가 꽥꽥, 꽥꽥, 꽥꽥. 이거 볼래? 이거. <gasps> 책이다. 어디 숨었니? 물고기야, 어디 있니? <gasps> 바닷속 친구들이 숨바꼭질해요. 해마가 숨고 물고기가 술래래요. 해마 잡아라, 잡으러 가자. 하늘 하늘 해파리 안에 숨었니? 어딨지? 어디 있을까? 뾰족뾰족 산호 사이에 숨었니?
응. 살랑살랑 말미잘 속에 숨었니? 울퉁불퉁 바위 뒤에 숨었니? 찾았다! 찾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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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는 봐봐, 시아. 물에 동동 오리가 있네. 동동. 우와. 오리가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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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 시아가 책 볼까? 어디 숨었나? 친구들이 숨바꼭질한대. 물고기가 잡으러 가요. 잡으러 가자. 슉 잡았다. 슉 잡았다. 아이 좋아. 엄마, 엄마, 엄마. 아이 시원해. 아. 우와. 첨벙 첨벙. 우와. 다 했다. 이제 닦아요. 시야? 으쌰, 슝. 슈슈슈슈슝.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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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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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쓱싹 쓱싹. 자, 다 했다. 가자.